최근 세계보건기구 산하 국제암연구소의 연구팀에서 이천팔 년에서 이천십칠 년 출생한 젊은 세대가 향후 겪게 될 위암 부담을 예측하는 연구 결과를 유명 의학 저널인 네이처 메디신에 게재했는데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추가적 위암 예방 개입이 없을 경우 이천팔 년에서 이천십칠 년 태어난 사람 중 천오백육십만 명이 생애 동안 위암에 걸릴 것으로 예측됐으며 이 중 칠십육 퍼센트는 헬리코박터균 만성감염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헬리코박터균은 강한 산성 환경인 위 속에서도 살아남는 나선형 세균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호주의 워렌과 마셜 박사가 처음 발견했고 이 공로로 두 학자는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이 균은 프로펠러처럼 회전하는 편모가 있어 이를 이용해 끈적한 위 점액층을 헤엄쳐서 점막까지 도달하고 유레아제라는 효소를 분비해 자기 주변의 산성 환경을 중화해서 생존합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다른 세균은 버티기 힘든 위 속에서 오래 머물며 위염, 위궤양, 심하면 위암 같은 다양한 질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헬리코박터균은 주로 위의 점액층 아래, 위 점막에 서식합니다. 위산이 강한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이 균은 우레아제라는 효소를 이용해 암모니아를 만들어 자신 주위의 산도를 낮춰 생존하는데요. 이러한 특성 덕분에 위 내부라는 특수한 환경에서도 오랜 시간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헬리코박터균이 위에 살면서 지속적인 염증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이러한 지속적인 염증 반응으로 인해 위궤양, 십이지장 궤양이 생길 수 있고 특히 위암의 위험을 높일 수 있는데 비감염자보다 약 여섯 배 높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위암의 가족력이 있는 감염자의 경우에는 위암의 위험을 더욱 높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때문에 헬리코박터균은 천구백구십팔 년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일 급 발암물질로 지정된 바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인구의 약 오십 퍼센트 이상이 헬리코박터균에 감염되어 있으며 우리나라도 높은 감염률을 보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에서는 감염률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추정되는데요. 어린 시절에 위생 상태가 좋지 않았던 세대일수록 감염률이 높고 현재는 위생 수준이 향상되면서 젊은 층의 감염률은 다소 낮아지고 있습니다. 감염률은 개인의 위생 환경, 가족력, 경제적 수준 등에 따라 차이를 보입니다.
감염 경로는 대개 입이나 분변을 통해 전파됩니다. 이를테면 술잔을 공유한다거나 감염자가 먹었던 음식을 통해 전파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분변이 묻은 과일이나 채소, 위생 상태가 좋지 않은 물을 통해서도 감염이 될 수 있습니다.
헬리코박터균은 세계보건기구에서 지정한 일 급 발암인자입니다. 이 균은 위 점막의 만성염증을 일으켜 점막세포의 변형을 유도하고 이에 따라 위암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특히 미만형 위암보다는 장형 위암과 연관성이 더 큽니다. 감염된 상태가 오래 지속될수록 암으로 진행될 위험이 커지므로 조기 진단과 제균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일부의 경우 소화불량 및 속쓰림 증상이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은 감염을 자각할 수 있는 증상은 없습니다. 그러나 헬리코박터균에 의해 소화성 궤양이 발생하는 경우 속쓰림, 복통 증상이 발생할 수 있으며 심한 경우에는 소화성 궤양 출혈에 의한 토열, 흑색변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헬리코박터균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방식은 내시경을 통해 조직 검사를 하는 방법이며 위 점막에서 균 존재를 직접 확인합니다. 비침습적 검사로는 요소 호기 검사, 대변 항원 검사, 혈청 항체 검사가 있습니다. 요소 호기 검사는 간편하고 정확도가 높아 진단 및 제균 치료 후 효과 확인에도 활용됩니다. 환자의 상태에 따라 적절한 검사를 선택하게 되며 위 내시경을 함께 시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치료가 필요하다고 판단이 된다면 대부분은 발견되는 즉시 바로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위암의 발생을 높일 수 있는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화생은 헬리코박터균에 의해 생기고 이는 나이가 들수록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연구자료에 의하면 이십 대에서 삼십 대에 발견해서 바로 치료를 했을 때 위암의 예방 효과가 가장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한 최근 연구에서 위암의 가족력이 있는 사람에게서 제균하면 약 칠십 퍼센트까지 위암의 발생률을 줄일 수 있어 이러한 경우 즉시 치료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헬리코박터균은 위암의 가장 강력한 위험인자 중 하나이기 때문에 제균 치료는 위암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제균 치료 후 위암 발생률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특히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 피화생 같은 위암 전 단계의 병변을 동반한 환자에게는 제균 치료가 매우 효과적입니다.
국내 진료 지침에서는 위궤양, 십이지장 궤양 및 소화성 궤양 반응, 조기 위암, 말트림프종, 위선종 내시경 치료 후 위축성 위염, 위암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치료를 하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현재 여러 가지 질환에서 헬리코박터 치료의 유용성이 보고되고 있어 전문가와 상담 후 치료를 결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치료는 대부분 위산 분비 억제제와 항생제 두 가지를 사용해서 이 주간 치료하고 있습니다. 항생제가 두 가지 정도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항생제에 의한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데요. 입이 쓰거나 구역감, 설사 등이 흔하고 항생제에 의한 두드러기를 포함한 알러지 반응도 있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경한 증상을 보이지만 아주 심한 부작용도 간혹 보고되고 있어 담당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중요하며 복용 전 과거 항생제 알러지 여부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제균 치료가 성공해도 재감염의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그러나 성인의 경우 재감염률은 비교적 낮아 평균적으로 연 일에서 이 퍼센트 수준인데요. 재감염은 위생 상태가 불량하거나 가족 간 전파가 계속될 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족 중 헬리코박터 감염자가 있으면 동시에 검사하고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최근 우리나라 위생 수준이 높아짐에 따라 예전처럼 물에 의한 감염이나 분변에 의한 감염은 높지 않습니다. 그러나 손 씻기, 채소나 과일을 먹기 전에 깨끗이 씻기 등의 개인 위생에는 신경을 써야 하겠는데요. 그리고 대부분의 감염은 어린 나이에 입에서 입으로 전파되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어른이 씹어서 음식을 주는 행위는 하지 않는 것이 좋겠고, 감염자와 술잔이나 숟가락을 공유하면서 전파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생활 습관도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정기적인 내시경을 통해 헬리코박터균을 조기에 발견하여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잘못된 의학 상식을 바로잡아 건강도 지키고 상식도 키우는 Yes or No. 어린이는 헬리코박터균에 감염되지 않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 헬리코박터균은 오 세 이전 유아기에 주로 감염이 됩니다. 가족 간의 감염이 흔한데요. 예를 들어 아이에게 미리 씹은 음식을 먹이는 것으로 감염이 될 수 있어 주의를 요하겠습니다.
잘못된 의학 상식 깨치기 Yes or No 두 번째. 평상시 매운 음식이나 불량한 식습관을 가지고 있으면 헬리코박터균 감염 위험이 높다는데 사실인가요?
네, 맞습니다. 불량한 식습관으로 균 자체가 전파되지는 않지만 반복적인 짜고 기름진 식사, 음주는 위 점막을 손상시켜서 균이 정착하기 쉬운 환경을 만들 수 있다는 보고가 있어 주의를 해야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주기적인 헬리코박터균 검사가 권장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위암 가족력이 있거나 과거에 궤양, 위염 등을 앓았던 사람, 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 같은 전암성 병변이 있는 경우에는 정기적인 검사와 관찰이 필요한데요. 국가검진 내시경을 받을 때 조직검사를 함께 시행하면 감염 여부를 확인할 수 있어 효과적입니다.
헬리코박터균은 감염 시 증상은 없지만 위장관에 다양한 질환을 일으킵니다. 내시경을 할 때 기회가 된다면 꼭 검사해서 제균을 하시기를 바라고, 특히 위궤양이나 십이지장 궤양이 있었던 분이나 위암의 가족력이 있는 분은 반드시 검사해서 제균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